에너지자원공사 유상일 팀장 죽음에 관여했다는 새로운 증거를 서동주 상무가 검찰에 제출했는데요. 혐의 인정하십니까?
자진해서 온 이유가 뭡니까?
대상그룹 차강천 회장님과 저는 아주 오랫동안 우의를 다진 친한 친구 사이입니다. 근데 제 친구가 좀 아파요. 치매입니다.
바로 어제입니다. 차강천 회장이 미상공회의소 주최 조찬에 참석했는데요. 치매라면 참석 자체가 불가능하지 않았을까요?
아, 그럼 차강천 회장 결혼식에 치매 증세를 목격한 사람들이 있다는데 그게 사실입니까?
확실합니까? 맞습니까? 맞습니까?
제 친구가 치매로 약해진 틈을 타서 서동주 상무가 대상그룹을 망치고 있었습니다. 서동주 상무가 약탈하는 행위를 나한테 들키자 나를 모함한 겁니다. 예, 오늘 조사에 성실히 임하겠습니다.
서동주 상무가 모함했다.
차강천 회장 치매 증거 있습니까?
예, 대산일보 기자님들 많이 나오셨네. 진단서 여기 있어요. 이 사생활 보호 때문에 보여드릴 수는 없고 오늘 증거로 제출하겠습니다.
이런 천하의 참놈을 봤나?